심장을 울리는 북소리, 역동적인 칼군무, 한인 이민 백십사 년의 역사를 알리는 화려한 무대가 펼쳐집니다. 미국 댈러스에서 처음으로 열린 미주 한인의 날 기념식. 한인 동포와 현지 관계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이민자들의 업적을 기렸습니다.
한국의 날이라 해서 더 의미가 있고 또 저도 어, 한국에 떠난 지 삼십 년이 넘었는데 너무너무 기뻤습니다.
우리 국민이 하나가 된 것 같고 우리 대한민국이 너무나도 어, 자랑스럽고 참으로 자랑스럽습니다.
미국 주류사회도 이번 행사에 큰 관심을 보였는데요. 경찰과 시의원 등 댈러스 시 주요 관계자들은 한인 사회와의 긴밀한 협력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.
We have several, uh, not only Korean Americans, but also several citizens in the city of Dallas that contribute a lot to our city.
낯선 땅에서 수많은 역경을 이겨내고 미국 주류사회에서 큰 활약을 펼친 한인들. 미주 한인의 날은 문화축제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후손들에게 정체성과 자긍심을 심어주는 데도 앞장서고 있습니다.